십이월 일일 한국의 소역사. 천팔백구십칠 년 십이월 일일 대한제국 탁지부 회계 체계 정비. 고종 정부가 근대적 재정 운영을 위해 탁지부 회계 규칙을 정비하며 국가 재정 투명화 기반을 마련했다. 천구백칠 년 십이월 일일 대한매일신보 국채보상운동 대대적 보도. 신문 보도를 통해 국채보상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며 민족적 참여 열기가 크게 높아졌다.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일 대한민국 초대 국회 정부조직법 제정. 정부 행정조직의 기본 틀이 확립되며 신생 대한민국의 행정구조가 법적으로 자리 잡았다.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일일 경부고속국도 통행료 부과 시작. 고속도로 운영체계가 정착되면서 전국 물류교통 시스템 현대화가 가속화되었다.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일일 체신부 전국 우편번호 체계 개편 시행. 우편물 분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전국 우편구역 개편이 이루어졌다.